진짜 눈도 깜짝 깜빡 안 하고 거짓말 치더라고. 그냥 안 잤습니다 하면 되잖아.
너 없을 때?
음, 안 잤습니다 하면 되잖아. 뭐라는 줄 알아? 집주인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거기 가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.
<laughs> 안 잤다고? 어필하는 거야?
음. 더, 더 소름인 게 뭔지 알아? 내가 그 전에 그 잔을 두 개 가져갔어. 싱크대, 싱크대. 내가 거기 가서 한 간식 한 네다섯, 네다섯 개를 시켰어. 막 신나게 막, 막 먹고 막 한 거예요.
거기다가?
설거지를 하면 되잖아. 그냥. 근데 안 걸리려고 그 잔도 그대로 냅두고 모든 걸 다 그대로 냅두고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아낸 줄 알아?
저희가 하나의 실수.
라, 라, 라면, 라면을 끓여 먹잖아. 그럼 내 집에서 라면 끓여서 라면 끓여 먹으면서 같이 그걸 씻으면 되잖아. 그래서 내 건 안 씻은 거야. 일부러 안 걸리려고. 그러면서 온 거 티 안 나게.
온 것, 온 것 티 안 나게?
그러면서 가스밸브를 치우고 갔더라고. 난 딱 집에 갔는데 가스밸브가 켜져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준이한테 카, 내가 준이한테 카톡을 했지.
파이어.
갔어 안 갔어 그러니까. 무슨 소리세요? 집주인이 없는데 어떻게 제가 집을 가겠습니까?
좋아.
나 개인적인 생각인데 얘는 아직 정신 못 차렸어.
저 정신 진짜 제대로 차려.
그쵸, 영상이 봤을 때 어때요? 아직 좀 많이 멀었죠? 한참 멀었죠? 한 이 개월 정도 더
정신교육에 들어가야 된다.
이게.
음.
근데 웅형이 워낙 제가 잘못한 부분만 짚어주시니까 반성할 수밖에 없게 될 거야.
어. 어서 할 수밖에 없는, 없는 것 같아? 어.
또 이런 말하면 근데 장난같이 들릴까 봐 말 못하겠는데
어.
말해봐.
제 잘못을 인정함과 또 선배님들에 대한 그 예우를 제가 지켜야 되는 범주 내에서 벗어날 때가 많은데 그것을 이제 좀 바른 길로 잡아주시는.
어. 웅이가 바른 길로 잡아준다.
네. 근데 이제 제가 제가 아직 말이 안 끝나가지고.
<laughs> 말이 안 끝났다고?
네. 그 향후에 오 년, 십 년 후에 선배님들 계속 만날 텐데 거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실수와 그, 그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볼 수 있는 그 상황들을 웅형이 잡아주심으로써 저는 어떻게 보면 축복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
어. 응. 응. 축복받았다. 허웅 때문에 축복받았다.
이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 아니다.
<laughs> 아직까지는 안 돼.
아직 아니다.
<laughs> 아직까지 정신 차리지 못했다. 정신 차리는 데까지 어느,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아? 한, 한 달?
언제 정신 차릴지 모르겠다.
아, 저, 아니, 정신교육은 아직 계속 들어가야 된다.
들어가야 돼.